자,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신작 포켓몬스터 레전드 아르세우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와, 내 이름은 아르세우스. 그대와 같은 인간들은 그렇게 부르지. 스타. 모든 포켓몬을 만나도록 해라. 그리하면 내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리라. 아! 꿈인가? 우... 아, 이거 배경 옛날 아니야? 어? 아, 옛날로 가는 건가? 너무 티셔츠, 뭐야, 핸드폰. 아, 그러네. 과거로 가는 건가 보네. 핸드폰 내놔! 최신 기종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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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눈뽕! 핸드, 핸드폰! 오, 뭐야? 아르세우스. 오, 아, 내 핸드폰 바꿔줘요! 뭐지? 공기계 반납하면 새 기계 주는 건가? 기기 변경인가? 기변 서비스 아르세우스 통신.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 뭐야? 핸드폰인가? 어, 핸드폰이, 아니, 장난감 핸드폰으로 바꿨잖아. 아니, 아르세우스님, 기계를 더 꾸진 걸로. 형태가 달라져 있다. 신비한 힘이 느껴져. 아니, 케이스 개 족구린 거 뭐예요? 아르세우스 폰과 함께 사명을 내리더니 모든 포켓몬을 만나라. 아니, 아, 어디에 넣었어? 저 큰 게 주머니에 들어가? 당신 말고는 의지할 사람이 없습니다. 세 마리의 포획을 부탁드릴게요. 포획을 하려면 포켓몬을 노려서 볼을 던져라. 참 심플하죠? 노리는 재능은 물론이거니와 던지는 재능도 없지만요. 들어와. 어, 내 거야. 수댕이. 움찔움찔. 저게 보이면은 이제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다는 뜻인가 봐. 나물뱀이 너무 귀여운데? 아, 누구로 하지?
아, 누구로 해야 되지? 음, 고맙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어요. 당신의 실력은 참으로 놀랍군요. 어떻게 그렇게 잘 잡을 수 있죠? 마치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서로 협력하지 않겠어요? 음... 서로 협력하지 않겠어요? 음... 서로 협력하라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겠어요. 답정너야, 존나. 축복마을은 은하단 여러분 덕분에 어, 뭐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운하도로예요. 본 적 없는 얼굴이네. 본 적 없는 차림새네. 어디서 온 걸까? 조사대 신입일까? 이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일손이 부족해요. 포켓몬을 차림새가 되게 하고만. 아차! 깜빡했습니다. 도망친 포켓몬들에 대해 보고해야 했습니다. 식당에서 기다려주세요. 식당 덩굴정입니다. 여기가 덩굴정인가요? 오, 음, 이 덩굴정은 은하단을 위한 가게야. 외부인은 돌아가라고. 응. 음, 어? 누구? 어? 너 누구야? 본 적 없는 차림을 하고 있네. 얇게 입어서 괜찮겠어? 공격을 받으면 크게 다칠 거라고. 너 혹시 라벤 박사님이라고 아니? 멀리서 오신 박사님이야. 포켓몬들을 놓쳐버리다니 앞으로 걱정이라니까. 하지만 이제 괜찮아요. 이스타군이 힘을 보태줄 거예요. 귀여워. 표정이 있네. 원래 표정 그 팔 세대 이렇게 엔피씨들이 표정을 지었던가? 호부 새끼 맨날 그냥 헤헤 이지랄 하는 것만 기억나는데. 이 아이를 조사대에? 금경대장, 금경대장님의 허가 없이 대원을 보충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요. 허가한다. 대장님! 아, 누나였어. 물론 조사대에 걸맞은 실력을 가졌다면 말이지. 도망친 포켓몬을 확보해낸 능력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대신 우리에게서 도움, 의식주를 제공받기 원한다지? 아니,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의식주를 제공해달라고 한 적이 없다고요. 내일 시험을 진행하겠다. 어우, 그거 참 페어한 제안이군요. 대장님도 저희와 함께 식사하시겠어요? 묻고 싶은 것도 있을 텐데요. 사양하지. 유리와 진지하게 마주하기 위해 방해받지 않고 혼자 음미하고 싶다.
야모씨, 여기 토란떡 오늘은 삼 인분 플리즈. 이 외부인 대체 어디에서 만나신 거예요? 시공의 균열이라 불리는 구멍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떨어졌어요. 이분은 포켓몬을 세 마리나 잡았습니다. 알겠습니까? 세 마리나요? 이 정도 실력을 가진 포획의 천재는 우리 은하단에는 없어요. 아니, 세 마리 잡은 게 그렇게 대단한 거야? 그럼 그 대장 새끼, 아까 그 대장 새끼는 포켓몬 세 마리도 못 잡으면서 그렇게 가오를 잡고 음식과 진지하게 마주하고 싶은 요지랄을 했던 거야? 시공의 균열, 거기서 떨어진 사람. 신기한 일도 다 있네. 시공의 폭풍, 히오스. 오, 뭐야? 비버, 제 이름 뭐더라? 비버송. 비버, 비버니? 뭐야? 저기요. 또 다른 사람도 떨어졌나? 나 말고? 날씨가 좋네. 낯선 세계에 와서 낯선, 낯선 세계 낯선 곳에 와서 힘들었을 텐데 조금 푹 쉬었어? 자, 본부에 가자. 대장님 기다리고 계실 거야. 쟤는 왜 이렇게 얼굴이 빛나냐? 반짝반짝. 입단 시험은 흑유들판에서 비버니, 찌르꼬, 꼬링크라는 세 종류의 포켓몬을 잡는 것이다. 세 종류나요? 어제도 세 마리를 포획했다고 하지 않았나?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텐데. 공짜로 밥을 먹여줄 여유 따위는 없어. 지들도 아무도 못하는 거를 나한테 시키고 있네, 미친 새끼들. 아니, 니들도 포켓몬 세 마리 못 잡는다며. 자, 스타군, 마음에 드는 포켓몬을 파트너로 고르시지요. 귀중한 포켓몬들이지만 이 아이들 모두 관심 있는 것 같더군요. 자, 어느 아이를 파트너로 하시겠습니까? 일단은 부케이는 제가 이 세대를 플레이 해봤기 때문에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척척 박사님. 땡! 오케이, 나물빼미. 나물빼미로 갑시다. 호호! 그리고 너무 귀여워요, 나물빼미가. 나물빼미로 하겠습니까? 그럽시다. 밑에 쭝기잖아. 포켓몬볼이라고 부릅니다. 킹! 참참! 선택받지 못한 포켓몬들이 <laughs> 아니, 선택받지 못한 포켓몬이라고 하지 마. 마음 아프잖아. <laughs> 그만 얘기해. 마음 아프잖아. 말을 뛰쳐나. 아이, 그만해. 나한테 죄책감을 더 이상 심어주지 마. 잠참. 너 거기서 뭐하니, 윤슬아?
뭐야? 복장이 참 특이하네요. 당신 재밌는 사람이군요. 별수호자, 별수호자 이즈리얼 아니야? 제 이름은 원로, 은행상회 사람입니다. 어떠신가요? 서로의 포켓몬으로 실력을 겨뤄보지 않으시겠어요? 그건 좀... 어? 뒤에 누나 왜 이렇게 예뻐? 겨뤄보고 싶은데. 겨뤄보고 싶은데. 답정너가 존나 많아. 이 뒤에 그 토게피 쳐맞는 거 볼까? 바람 일으키기! <laughs> 우리 나물빼미 괴롭히지 마! 어, 뭐야? 나도 맞네? 설마 나물빼미가 쓰는 것도 맞나? 어, 나도 맞아. 아, 얼쩡거리지 말자. 얼쩡거리지 말자. 나도 맞는다. 시작해볼까? 박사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왜 이렇게 깜짝 놀라? 그 뒤로 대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확인해두지. 그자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당신이 책임을 지는 거겠지? 라고 말입니다. 이거 제 책임이 막중하겠네요. 아니, 넌 책임 없어. 내가 알아서 할게, 얘들아 다. 어? 가서 그냥 그 토란 떡이나 먹어. 비번이를 잡자. 아, 또 뭐? 어? 포부의 언덕이야. 오, 무친. 흑요 들판.